10억 원의 대주주 완전 미친 짓입니다. 우리나라 주식시장 이제 막 치고 오르려고 할 때 얼음물을 끼얹는 잔혹한 행위입니다. 10억 원의 대주주, 정신병자만이 할 수 있는 희귀한 사례입니다. 베네수엘라보다 우리나라가 경제 빈국입니까? 베네수엘라보다 못 살아서 10억 원의 대주주 만들어서 세금 삥땅 뜯으려고 합니까? 베네수엘라도 시행하지 않는 대주주 10억 원, 지구상의 대주주 10억의 대주주 만드는 나라 대한민국이 유일합니다. 민주당 정신 좀 차리십시오. 이재명 대통령께서 코스피 5천을 선언하셨는데 민주당 의원놈들아, 이놈들은 코스피 2천 되는 게 좋나? 다시 얼음장이 찾아와서 증시 폭락하고 천사백만 개인투자자 가난뱅이 만드는 게 민주당 의원놈들 니놈들이 해야 될 짓인가? 대통령에 항명하는 건가? 대통령 뜻을 거역하는 건가? 대통령 바보로 만들 셈인가? 민주당 의원놈들아! 기재부 주식을 도박으로 보는 기재부 공무원놈들이 10억의 대주주 만드는 거 이상합니다. 주식을 도박으로 만드는 놈들이, 주식의 지은자도 모르는 기재부 놈들이 10억 원의 대주주 만든다? 미친놈들, 당장 집에 가서 애나 봐라. 기재부 이놈들아. 이재명 대통령 욕보이지 말고 도대체 10억 원의 대주주 되는 나라가 지구상에 대한민국 말고 또 어떤 나라가 있는가? 증거를 대라, 증거를 이놈들아. 베네수엘라도 10억의 대주주 안 만드는데 경제 대국 대한민국이 10억 원의 대주주 만드는 게 가당키냐 하라. 바보 같은 언론 기자도 들고 일어나야 됩니다. 왜 가만히 있습니까? 주식시장 망가지는 거 좋아합니까? 언론사 기자들 정신 차리세요. 참 언론 어디 갔습니까?